안녕하세요. 고독한 뉴비입니다. 이번엔 금 광석 고정 젠 포인트를 알려드립니다. 블랙하트 이너베이 워프 타워가 가장 가까운 워프 장소입니다. 바이크로 좀 달리면 금방 도착합니다. 해당 장소에는 총 5군데의 금 광석 고정 젠 자리가 있습니다. 워프가 좀 멀지만 제가 찾은 장소 중 그나마 가장 좋은 포인트예요. 이 자리 고정 젠입니다. 돌아보면 아실 거예요. 약간 위에 은 광석도 고정적으로 저 자리에서 등장합니다. 여기가 3번 자리, 여기가 4번 자리, 여기가 마지막 자리입니다. 여기 정면으로 은 광석이 2개 고정 젠 됩니다. 금 광석 5포인트와 은 광석 3포인트 고정 젠이 되는 곳이죠. 이 영상을 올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요. 3일간 테스트하면서 은 광석에 비해 너무 젠이 느린 것 같아서 영상을 올려도 될까 고민이 되더라고요. 금 광석 파밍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며 거기 가봤더니 하나도 없던데 라고 하셔도 할 말이 없어요. 금 광석을 찾아 필드를 헤매는 분들을 위한 이정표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올립니다. 포인트 확인하고 텐트를 설치하여 가까운 워프로 이동한 다음 다시 체크하는 방식으로 로밍하시면 됩니다. 같은 스쿼드의 부캐릭이 있다면 좀 더 수월하겠죠? 금 광석 3번 자리 등장. 금 광석 1번 자리 등장. 5번 자리 위쪽에 등장하는 은 광석.
진품 헌터드릴로 캐면 틱당 12개씩 나와요. 금 광석 5번 자리 등장. 같은 채널에서 2개 3개씩 나오기도 해요. 도무지 종잡을 수가 없어요. 은 광석에 비해서 종 규칙성을 찾기가 힘들더라고요. 그래도 정처 없이 헤매는 것보다 여기를 도세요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거라 믿으며 영상 마무리할게요. 다음에 또 봐요.